하루에 다섯 번 관계하기 아니면 한 달에 한 번 관계하기.
아휴.
혹시 밸런스 게임이라는 거 들어보셨나요?
아니요, 밸런스 게임. 그런 게, 그런 게임이 있어요?
아, 못 들어보셨구나.
음, 네.
제가 어떠한 거를 제시를 하면 선생님은 삼 초 안에 양쪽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는 거예요.
음.
약간 좀 어려운 질문이 있을 수도 있고 좀 다소 야한 질문이 있을 수도 있어요.
음.
어, 우리 선생님 좀 성심성의껏 잘 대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자, 처음에는 이제 가볍게 천억 오정태 그리고 노숙자 원빈.
음. 음. 노숙자 원빈.
노숙자 원빈을 선택한 이유는 얼굴 때문에 그런 건가요?
아무래도 돈은 내가 벌면 되고. <laughs> 음.
천억 빚쟁이인데 나만 바라보는 오정태가 있고요. 재벌인데 여자가 수없이 많은 원빈.
오정태.
아, 이번 땐, 이번엔 또 왜 오정태 씨를?
음, 나만 바라봐 준대잖아. 나만 바라봐 주는 사람 좋지 않나?
십억은 어떻게 하시려고요?
음, 십억은 우리가 가져야죠.
<laughs> 아니, 십억이 빚졌다니까? 지금 잘못 생각한 것 같은데 십억을 빚진 나만 바라보는 오정태라니까?
아, 시, 아, 그래요? 아, 아, 그러면 아니야. 아, 그러면 아니야.
아, 그러면 역시 재벌인데 여자가 많은 원빈이 낫다.
어, 그렇지. 원빈이 낫지.
그러면 선생님은 남자를 볼 때 주로 어디를 볼까요? 얼굴 아니면 몸매?
난 몸매.
몸매라고 하시면 주로 어디?
뭘 머리에서 발끝까지지 이렇게 다 스캔해 보는 거지.
뭐.
얼마나 자기 관리를 잘하나. 배가 너무 많이 나와도 안 돼요. <laughs>
자, 그러면 우리 선생님이 이제 연애를 만약에 한다라는 가정하에 위로 열 살 아니면 아래로 열 살.
네. 나는 음, 열 살이 많지만 조금 동안인 남자를 만나고 싶습니다.
연하는 안 좋아하세요, 그러면?
연하는 음, 뭔가 내가 책임져줘야 될 것 같아. 잘해도 욕먹고 못해도 욕먹어. 근데 열 살 많은 사람은 잘해도 안아주고 못해도 안아줄 거 아니야. 그래서 열 살 위 남자. 음,
오빠 같은 열 살 아래의 남자 아니면 친구 같은 열 살 위의 남자.
음, 재력이 맞나?
아니, 그거는 잘 모르겠고.
친구 같은 열 살 위의 남자.
아, 그래도 좀 확고하시네요, 이거는.
네, 음.
음.
나이가 어린데 오빠 노릇 하려고 하면 한 대 때릴 것 같아. <laughs>
돈 많고 명품을 사주는 육십 대, 돈 없고 얻어먹는 이십 대.
음. 음.
육십 대. 그 스무 살 데리고 뭐해? 아들 같은 놈을. 어떻게 하려고?
평범한 남자와 결혼하기 아니면 같은 업종의 사람과 결혼하기.
평범한 남자랑 결혼하기.
이유가 있나요?
어, 저는 이 길 가기 전에 아가씨 때 나는 처녀보살이었기 때문에 그때 평범한 남자랑 연애를 하고 결혼을 하려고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때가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 직업을 인정해주고 뭐 또 이렇게 같이 하면서 딱 퇴근해서 오면은 나를 좀 이렇게 도와줄 수 있는 일반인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일반인이 나한테 올까? 그게 문제네. <laughs>
저희 선생님은 결혼을 했을 때 나는 겉궁합, 속궁합 둘 중에 어떤 거?
음, 겉궁합은 뭔지 모르겠지만 속궁합이 좋아야 됩니다. 밤이 됐던 낮이 됐던 서로가 이렇게 탁 통한, 통해서 뭔가 같이 으쌰으쌰해서 갈 수 있어야 되지 겉으로 보여지는 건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속궁합이라고 선택을 했으니까 다음 질문은 낮저 밤인지 낮이 밤인지 아니면 낮이 밤저인지 낮저 밤저인지.
네. 음. 나는 낮에 이기고 밤에 지는 거 좋아해. 그래서 낮이 밤저야.
낮에는 음, 밤에는 또 여성여성하다는 말씀이시죠.
열심히 일하고. 음. 편안하게 가서 그럼요. 그래야지.
좋아하시겠어요?
음.
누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음.
조금 이제, 이제 두 가지는 조금 센 거예요.
<coughs>
두 개 남았습니다.
네.
두 개. 하루에 다섯 번 관계하기 아니면 한 달에 한 번 관계하기.
아휴, 한 달에 뭐라고 한 번 하기.
한 달에 아니 아니 하루에 다섯 번 하기.
미친놈 아니야?
<laughs>
<laughs> 다섯 번을 하게. 한 번, 한 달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하기.
어, 피곤해, 힘들어.
아, 선생님 무조건 한 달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아니, 무조건은 아닌데 하루에 다섯 번은 아니지. 음,
집에서 관계하기, 모텔에서 관계하기.
음, 모텔에서 갈게.
왜요?
산뜻하잖아.
아,
집은 그렇고. 일단 산뜻. 근데 모텔보다 호텔이 낫지 않을까? 모텔 가는 남자는 싫어. 호텔 가는 남자가 좋아. <laughs> 음.
네, 오늘 질문은 여기서 끝이고요, 선생님.
네.
아, 힘들고 굉장히 불편한 질문이 굉장히 많았는데 그래도 또 우리 선생님께서 즐겁게 잘 받아주시고, 예, 대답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저희가 오히려 감사하네요.
<coughs> 놀이니까. 음. 게임이니까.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욱더 재밌는 걸로 저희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네.